네, 안녕하세요. K-INNOSHOW 이천이십오 K-TECH 기업을 소개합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내용은요. 어, 물류 산업의 혁신을 이끌고 있는 한국 기업이죠. 와따에이아이, 더블유에이티에이아이에 대한 겁니다. 이 와따 에이아이가 에이아이나 빅데이터, 특히 그 디지털 트윈 기술로 물류 현장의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하는지 그 스마트 솔루션들을 좀 깊이 있게 들여다볼까 합니다.
네, 맞습니다. 저도 자료 보면서 굉장히 흥미로웠는데요. 특히 그 와따 에이아이의 핵심 플랫폼, 와톤이라고 있거든요. 이거랑 AI 기반 안전관리 솔루션, 이 두 가지가 어떻게 물류창고의 디지털 전환, 그러니까 디엑스를 가능하게 하면서 동시에 그 산업재해 예방까지 하는지 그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이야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럼 먼저 그 기존 물류 창고들이 겪는 어려움들이 있잖아요. 뭐 여전히 손으로 하는 작업 많고 데이터는 여기저기 끊겨 있고 또 안전관리는 좀 미흡하고 이런 문제들을 와따 에이아이는 어떤 기술로 좀 풀어가려고 하나요?
네, 그게 와따 에이아이의 핵심은 뭐랄까 기술 융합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AI, 디지털 트윈은 물론이고요. 쓰리디 라이다나 비전 센서 같은 어, 정말 최첨단 센서 기술들을 다 결합하거든요. 단순히 기술만 쭉 늘어놓는 게 아니라 실시간으로 현장 데이터를 아주 정밀하게 모으고 분석해서 전체 물류 과정을 자동화하고 최적화하는 데 집중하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단순히 사람을 대신하는 걸 넘어서는 거예요. 데이터 기반의 어떤 지능형 운영 시스템을 만드는 거죠.
듣고 보니 특히 그 디지털 트윈 기술이 상당히 인상적이네요. 현실 창고를 가상 공간에 실시간으로 복제한다, 뭐 이런 개념인데 지속 가능하다는 말이 붙어 있더라고요. 이게 정확히 어떤 의미이고 또 어떻게 구현되는 건가요?
아, 네. 바로 그 지속 가능성, 그게 와따 에이아이 디지털 트윈의 핵심 차별점인데요. 원리는 생각보다 간단해요. 쓰리디 라이다 같은 센서가 실시간으로 창고 전체를 계속 스캔합니다. 그러면서 선반처럼 고정된 물체랑 계속 움직이는 상품이나 지게차, 작업자 같은 이동 객체를 시스템이 알아서 분리해내요. 근데 중요한 건 전체 데이터를 매번 다 업데이트하는 게 아니라 변화가 생긴 부분만 딱 골라서 정보만 갱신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최신 상태는 유지하면서 시스템 부담을 확 줄이는 음, 말 그대로 지속 가능한 실시간 가상 창고가 되는 겁니다. 이걸 통해서 관리자는 사무실에서도 현장 전체를 뭐 손금 보듯이 파악하고 정확한 데이터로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게 되죠.
아, 바뀐 부분만 업데이트해서 효율을 높이는 거군요. 네네, 이해가 되네요. 그럼 주력 제품인 와톤 플랫폼은 구체적으로 어떤 기능들을 제공하나요? AI vision kit 같은 것도 활용된다고요?
네, 와톤은 이 모든 기술을 한데 모아서 관리하는 뭐랄까 AI 물류 로봇 통합 관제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딱 맞습니다. 지게차나 로봇에 달린 AI vision kit이나 라이다 센서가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물품의 아이디, 크기, 무게, 모양, 위치 정보까지 아주 정확하게 읽어내거든요. 그럼 와톤 플랫폼이 이 데이터를 받아서 재고 현황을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입출고 작업 동선을 최적화하고 또 지게차나 로봇의 움직임까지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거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다양한 종류의 로봇이나 유무인 지게차, 심지어 작업자 동선까지 하나의 시스템 안에서 통합적으로 관리하고 조율할 수 있어요. 기존에 쓰시던 더블유엠에스나 이알피 시스템과도 아주 자연스럽게 연동이 되고요.
와, 기술 설명만 들어도 효율성이 엄청나게 좋아질 것 같은데요. 실제 도입하면 효과가 어느 정도인가요? 자료에 나온 사례들 보니까 수치가 상당히 구체적이던데요.
네, 맞아요. 실제 성과가 아주 뚜렷합니다. 예를 들어서요, 에이아이 재고 실사 로봇을 도입한 곳이 있는데 사람이 삼 일 내내 하던 재고 실사를 단 사 시간 안에 끝냈어요.
네, 삼 일 걸리던 걸 사 시간 만에요?
네, 시간이 팔십오 퍼센트나 줄어든 거죠. 근데 재고 정확도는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까지 올라갔고요.
와,
또 다른 사례는 바닥에 물건 쌓아두는 평지 창고 아시죠? 거기서는 물류 처리 프로세스를 오십 퍼센트 단축하고 공간 활용 효율은 이십오 퍼센트나 개선했어요. 뭐 지게차 생산성이 사십 퍼센트 늘었다거나 작업자 피킹 동선이 이십오 퍼센트 줄었다거나 이런 건 현장에서 정말 크게 체감하시더라고요.
이야, 정말 대단한 결과네요. 근데 효율성만큼이나 또 중요한 게 안전 문제잖아요. 이게 비용 문제도 있지만 사고 자체가 큰 문제인데 와따 에이아이는 이 안전 문제를 기술적으로 어떻게 다루나요? 쓰리디 라이다를 쓴 에이아이 안전관리 플랫폼이 있던데요. 기존 씨씨티비랑은 뭐가 다른 건가요?
네, 정확히 보셨습니다. 쓰리디 라이다가 기존 씨씨티비가 가진 좀 명확한 한계들을 보완해 주거든요. 예를 들면 어두운 곳이나 안개, 비 같은 좀 안 좋은 날씨 속에서도 사람이나 지게차 같은 여러 움직이는 객체를 동시에 그것도 삼 차원으로 정밀하게 인식하고 추적해요. 단순히 보는 걸 넘어서 거리를 정확히 재니까 충돌 위험이 있다거나 아니면 설정된 안전거리를 안 지킨다거나 하는 위험 상황을 실시간으로 딱 예측하고 감지해서 바로 경고를 보내주는 거죠.
아, 예측까지 하는군요.
네, 이게 산업 현장뿐만 아니라 복잡한 인파 관리에도 아주 유용해서 자료에 나온 것처럼 서울시나 싱가포르 정부기관 같은 곳에서도 이미 쓰고 있는 기술입니다.
정말 다방면에 걸쳐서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군요. 그 씨이에스 혁신상 사 년 연속 수상이나 아기 유니콘 선정 같은 성과도 눈에 띄고요.
전통적인 산업을 얼마나 극적으로 바꿀 수 있는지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효율성만 높이는 게 아니라 데이터 기반 자동화랑 예측 분석이 작업 환경의 안전성까지 정말 획기적으로 개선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이런 기술이 앞으로 만들어갈 미래 물류 시스템의 변화나 이걸 계속 주목해 보시면 아주 흥미로울 겁니다.
네, 오늘 살펴본 것처럼 개별 창고 단위의 실시간 디지털 트윈이나 에이아이 제어가 앞으로는 물류 창고를 넘어서 전체 공급망으로 확장될 수 있을 텐데요. 그렇게 됐을 때 과연 어떤 새로운 기회와 가능성이 열릴지, 또 동시에 우리가 예상치 못한 어떤 과제들이 나타날지 한번 생각해보는 것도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K-테크 기업의 성장, 중소벤처기업부가 함께합니다.